아, 이게 발심이 잘 안 돼요. 뒷발 펴야 돼.
뒷발 굽히는 것보다 앞발이 살짝 더 앞으로 빼.
여기 빼야 돼. 아, <laughs> 미치겠네.
너무 구부려졌나요? 뒤에가?
아니, 아니요. 굽으면 괜찮은데 앞발이
이렇게 더.
앞으로 나가는 거죠.
네, 앞으로 더 나가야 돼요. 왜냐면 지금 무릎이 앞발을 더 나갔어요.
음.
지금 앞발이 더 나가야지 무릎하고 이게 발목하고 일자가 되죠.
계속 신경 쓰여.
일자가 돼야 중심이 딱 맞고 힘이 제대로 들어가죠.
이게 딱 들어가야 되는데
그죠?
이 정도.
예, 그래야지 힘이 제대로 들어가죠. 예. 근데 이게 무릎이 살짝 앞으로 가요. 그럼 중심
앞으로
좀 앞으로 쏠리구나.
힘이 예, 쏠리죠. 지금 보여요.
자꾸 뭔가 받고 앞으로 나가는 거야.
예, 그러니까 앞으로 살짝 더 나가서 무릎이 여기 뭐냐 복사근 쪽으로.
그렇죠.
네, 그렇죠.
빼야 돼.
뒷발은 괜찮은데 앞발이 앞으로 더 나가.